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3장 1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3장 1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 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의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우리는 이번 주간에 열왕기상 3절을 같이 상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열왕기 3 1절부터 보게 되면은 이제 다윗은 죽고 사무엘이 왕 위에 오릅니다. 그 왕 위에 오르면서 사무엘상 1장 3장 1절에 보게 되면은 가장 먼저 나오는 그 이야기가 사무엘이 이집트의 공주를 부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솔로몬이, 그라시아. 솔로몬이 이집트의 왕의 딸 공주를 부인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과연 이게 과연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맞는가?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종이 맞는가? 어떻게 솔로몬의 그 말씀의 세계를 시작하면서 이집트의 딸을 왕비로 맞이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이게 좀 의심스럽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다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당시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열강 가운데 중간에 다 껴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자기 스스로는 존립할 수 없는 그러한 위치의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이 되었던 것이죠. 아래로는 이집트라는 나라가 있었고요. 위로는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생존을 위해서, 국가의 생존을 위해서 친이집트 정책을 갖게 됩니다. 친이집트 정책을 갖게 되니까 할 수 없이 이 솔로몬이라는 이 왕이 이집트의 공주를 왕비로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다는 것. 이 역사적인 배경을 갖고 오늘 우리는 열왕기 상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한번 나에게 구하여 보라. 나에게 구하라. 기도하라는 것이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그런데 솔로몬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에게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Hearing heart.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이 정말 놀라셨습니다. 아니, 네가 구할 게 그거냐? 듣는 나로부터 듣기를 원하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네가 지혜를 구했으니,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허락해 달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지혜로 바꾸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아, 네가 하늘의 지혜, 나의 지혜를 간구하는구나. 세상의 부귀를 구하지 않고, 세상의 재물을 구하지 않고, 세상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장수하는 것을 구하지 않고, 나의 원수를 대신 보복해달라는 그러한 것을 구하지 않고, 야, 어떻게 하늘의 지혜, 나의 지혜를 구할 수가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놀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네가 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거기다가 덤으로 부록으로 이 세상에 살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 모든 부귀와 장수까지 너에게 다 허락해 주겠다. 하나님 그렇게 하시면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얘기하죠. 나의 아버지 다윗 왕으로부터 이 많은 사람들을 내가 다 그대로 나의 백성으로 받았는데 나는 정말 부족한 사람입니다. 나는 그냥 아이와 같습니다. 내가 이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나에게 판결을 해달라고 왔을 때 나는 정말 지혜가 부족합니다. 어떻게 옳은 판결을 해야 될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이렇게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3장 16절 그때에, 그때라는 건 언제입니까? 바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하여 하나님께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셨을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이제 논쟁하는 이야기입니다. 창기. 창기라는 것은 뭡니까? 몸을 파는 매춘부 뜻하는 거 아닙니까? 창기 두 여자가 그 생존을 위해서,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몸을 파는 여자. 누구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이스라엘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딱 이스라엘의 모습이 이 창기와 같다는 것이죠. 이 생존을 위해서, 우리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생존을 위해서 이집트에 붙을 수도 있고 또 생존을 위해 앗수르도 붙을 수 있고, 이와 같은 상황에서 지금 마치 이스라엘과 같은 상황 가운데 두 창기가 왔다는 것입니다. 재판의 내용은 한 집에 사는 창기인 두 여인이 한 아들을 두고 서로 자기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것을 해결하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유명한 솔로몬의 일화입니다. 아마 다른 성경은 내용은 모르더라도 크리스찬이 아닌 사람들은 이 이야기는 아마 다 알 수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두 여인은 각기 3일간의 간격을 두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밤에 한 여인이 자면서 아들을 아마 잠버릇이 조금 고약했던 것 같아요. 아마 눌러 죽였던 것 같습니다. 잠결에. 그러자 그 여인은 죽은 자신의 아이와 다른 여인의 아이를 바꿔치기 합니다. 그리고 서로가 죽은 아들은 내 아들이 아니고 살아있는 아들이 내 아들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두 여인의 쟁론에 대해 솔로몬은 칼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살아있는 아들을 둘로 나눠서 두 여인에게 주라고 합니다. 이것은 당시 이집트에서 이와 같은 일이 있을 때 실질적으로 판례가 있었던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살아있는 아들의 진짜 어머니 되는 여인은 아들을 죽이지 말고 저 여인에게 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들을 죽였으면서도 그것을 감추고 바꿔치기 한 여인은 내 아들도 저 여인의 아들도 되지 못하도록 반으로 가르라고 합니다. 이때 솔로몬은 아들을 죽이지 말고 진짜 어머니, 바로 저 진짜 어머니는 살리라고 한 저 여인이 진짜 어머니니까 저 여인에게 이 아이를 주라고 판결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나에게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지금 재판을 해서 판결을 했습니다. 저 생명을 진짜 어머니에게 돌려주라고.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 세상에서는 얻을 수도 없고 배울 수도 없고 하나님이 주셔야만 들려주셔야만 들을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지혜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아들이 죽을 것을 불쌍히 여기는 어머니의 마음, 곧 긍휼이죠. 긍휼. 따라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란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듣고 알고 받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지혜, 하나님의 마음을 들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긍휼의 원칙 아래 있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기준이 되어서 선과 악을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긍휼을 아는 것이 곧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고, 이것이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곧 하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이죠. 교회는요, 어떻게 운영이 되어야 되냐면 긍휼하심을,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아래 다스림을 받는 곳이 바로 어디냐? 교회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대 시대는요, 나라와 나라 싸웁니다. 나라와 나라가 싸운다는 것은 신과 신들의 대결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요, 친이집트 정책을 생존을 위해서 택하게 되죠. 친이집트 정책을 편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신과 신이 결합한다는, 혼합주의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그 당시 솔로몬의 이 결과로 인해서 훗날 이스라엘은 또 둘로 갈라지게 되죠. 또 나라는 둘로 갈라지면서 앗수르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앗수르가 잡아가고 또 바벨론으로 또 포로로 잡혀갑니다. 북이스라엘이 다 이렇게 잡아가면서 나머지 남아있던 남유다까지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이 되게 되죠.
바로 이때의 시대적 배경, 이때의 시대적 배경. 오늘 26절에 보게 되면은 이러한 당시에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3장 26절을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산 아들의 어미 되는 계집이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가로되 청컨대 내 주여 산 아들을 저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한 계집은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이 어머니의 마음은요, 이렇게 이제 아들을 둘로 갈르라고 했을 때 어머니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요. 어머니의 마음, 친어머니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다. 근데 가짜 엄마는요, 아무 느낌이 없는, 그냥 반으로 갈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엄마는요, 두 번 죽습니다. 두 번. 첫 번째 죽음은 자기 아들이 정말 죽었을 때, 바꿔치기 했을 때, 그때 죽어요. 또 한 번의 죽음은요, 솔로몬이 칼로 죽이라, 반으로 갈르라 했을 때 또 한 번 죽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요. 불붙는 것 같아요. 일어나 보니 자기 아기가 죽어 있습니다. 분명히 저게 내 아들인데, 저 살아있는 게 내 아들인데. 아니, 아무리 지금 한 3일 만에 일어난 이야기지만 자기가 난 자기 아들 모르겠습니까? 그게 어머니 아니겠습니까? 또 한 번 이 어머니는 죽습니다. 솔로몬이 칼로 반을 가르라는 거예요. 또 이 옆에 있는 여인은 그게 맞다는 거예요. 반을 가르라는 거예요. 어머니는 또 한 번 죽습니다. 왜요? 그래야 아기가 살기 때문입니다. 어머니가 죽어야 아기가 살기 때문입니다. 어머니가 포기해야 아들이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엄마가 죽어야, 엄마가 포기해야 아들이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대목에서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육신의 어머니, 육신의 아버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들이 아니었다면 우리 이 파라과이 이 땅에 살 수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 복음 안에서 생각을 하게 되면 여기가 우리가 어쩌다가 이 파라과이 땅에 이 지금 지구상에 유엔에 가입한 나라가 200개가 넘는 그러한 국가들이 있는데 그 많은 나라 중에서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택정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가 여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건 복음 안에서 생각하게 되면, 복음 밖에서 말씀이 없는 자들이 생각하면 어쩌면은 정말 재수가 없어서 어쩌다가 내가 여기서 사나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다시 떠나갈 것만 궁리하며 살아갑니다. 예전에 이민청장과 함께 어떤 식사 자리에서 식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파라과이 이민청장. 근데 그때가 벌써 한 20년 전 이야기예요. 그때 그 이민청장이 이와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 사람이 정식으로 이민, 이렇게 뭐 여행 와서 눌러 있는 게 아니고 정식으로 이민 온 숫자가 30만 명이 넘는데, 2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보다 더 많이 숫자가 넘어갔죠. 30만 명이 합법적으로 여기 와서 이민 생활하는, 그렇게 들어왔대요. 근데 지금 얼마 남았습니까? 다 떠나시고 여기에 있는 남아있는 숫자가 뭐 교민회하고 대사관하고의 숫자와 실질적으로 우리가 체감하는 숫자는 조금 다른데 맥시멈 한 3,000명이라고 잡아봅시다. 30만에서 3,000명. 그렇죠? 한 100분의 1로 줄은 겁니까? 그런데요, 그 과정 가운데 우리의 이민 세대들이 다 거의 다는 부모님들하고 같이 온 세대들입니다. 또 후에는 또 장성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지금도 생각하게 되면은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들이 이 땅에 와서 수고하시고 참 눈물로 보내셨던 그 세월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저립니다.
그분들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고 또 우리 자녀들이 또 유학 가서 있고 또 우리가 오늘 이 나라에서 이만큼 대접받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왜요? 우리 부모님들이 삶을 포기한 겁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후손들을 위해서 그만큼 감당하셨다는 것이죠. 아픔과 고통을. 그런 의미에서 우리 부모님들께 잘해야 됩니다. 효도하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 엄마가 포기해야 아기가 사는 것입니다. 엄마가 두 번씩이나 가슴에 불이 붙는 것 같아요. 불이 붙는 것 같아요. 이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아들이 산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31장 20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다른 말로 표현한 건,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백성을 어떻게 사랑하세요? 물론 책망하시는 부분도 있지만 그 책망은 어디에서 오냐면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 창자가 들끓으니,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 애통해 하는 마음, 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나에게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누구를 향한? 내 자녀들, 이스라엘, 내가 택한 자녀들을 향한 그 마음이 창자가 들끓는데요. 여러분, 성도로 살아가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마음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긍휼의 마음을. 우리는 그런 존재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이사야 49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이 시온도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택한, 만세전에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그 마음. 너희들은 혹시 삶 가운데 혹시 그 사실을 잊어버릴 수 있어.
내가 너의 하나님 되고 내가 너의 아버지 되고 내가 네 창자가 들끓을 것 같이 그러한 긍휼의 마음을 갖고 너희를 사랑하는 것, 너희는 잊을 수가 있어, 삶 가운데. 그러나 혹시 너희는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요, 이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잊고 살아요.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을 불쌍히 여기시 창자가 들끓는 것 같은 그 아버지의 마음을 때로는 생존을 위해서 잊으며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 그럴 수 있어요. 그렇지만 교회는요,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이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야 됩니다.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요, 하나님을 계시의 하나님이라는 성경을 통해서 드러내신대요. 성경을. 무엇을 드러냅니까? 긍휼, 불쌍히 여김, 안타까워하는 마음. 다 심판해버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요, 긍휼의 마음을 늘 갖고 계시다. 엄마는 그 자리에서 포기해야 아기는 살 수 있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 여러분, 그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난 그 인류의 그 마음에 가장 잘 드러난 이 인류의 인간사의 그 시간이 언제였습니까? 바로 십자가 사건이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은요, 인류 역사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그 갈보리산이 수치로는 뭐 더 높은 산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보게 된다면 갈보리 산보다 더 높은 산은 없는 것입니다. 그 갈보리 산상에서 하나님께서 포기하신 것, 예수님께서 포기하신 것입니다. 왜요? 그래야만 하나님의 자녀가 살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가슴앓이 사랑, 이 어머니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 이 갈보리 언덕의 가슴앓이의 사랑, 사람들은 잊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교회는, 교회의 지도자들은, 교회의 리더들은, 사랑의 교회의 목자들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는 5 목장이 있습니다. 5 목장의 목자들은 나에게 맡겨주신 이 영혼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긍휼함으로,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으로 여러분 기도하시고 품으셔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택하신 아이를 살리기 위해 내가 포기해야 되고, 내가 죽어야 되고, 내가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솔로몬은 새로운 말씀의 세계를 시작하면서 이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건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정말 무엇이 진짜 지혜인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래 다스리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지혜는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사는 긍휼, 불쌍히 여김, 사랑, 이것을 갖고 이 나라를 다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